안녕하세요. 제이바이블입니다. 어, 오늘부터 이제 성전산에 대해서 이 성전산 시리즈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어, 성전산 시리즈이기 때문에 이제 성전에 대해서 솔로몬 성전, 스룹바벨 성전, 그리고 헤롯 성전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 남아있는 흔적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도 이렇게 시리, 시리즈를 하면서 계속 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솔로몬 시대나 또는 헤롯 성전이나 이런 것들이 규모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도 조금 한번 보려고 하고요. 성전산 시리즈의 첫 번째로 이 성전산의 역사, 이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어떤 역사를 가지고 왔는지 어, 그것부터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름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황금돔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리고 성전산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아랍 사람들은 알 악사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어, 일단 어, 성지순례 오셔서 가장 많이 들으시는 이름이 이제 황금돔일 거예요. 황금돔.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보면은 황금돔이라고 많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황금돔은 모슬렘들의 모스크입니다. 가끔 이제 한국에서 보면은 뭐 성전 해가지고 예루살렘 황금돔을 찍어가지고 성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황금돔은 그냥 모슬렘들의 모스크입니다. 그리고 위에 금으로 이렇게 도금이 되어 있는 걸로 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황금돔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있는데요. 어, 천구백이십 년에 요르단 압둘라가 어, 이 사십 킬로그램 정도의 그 금을 도네이션 해가지고 이 금으로 이렇게 도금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는 이제 또 성전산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성전산이라고 하는 그 이름은 어, 히브리어에서부터 온 어, 이름인데요. 어, 히브리어로 성전산을 어떻게 부르냐면은 하르 하바이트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성경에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이사야서, 미가서, 그리고 역대하에 보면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의 산이라고 해서 하하르 바이트 아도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있는데 하하르 바이트 찌온, 어, 시온의 집, 시온 산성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 나오는 단어입니다. 어쨌든 이 앞쪽에 있는 그 두 개의 단어 하르 하바이트라고 하면 여호와가 거하시는 산, 여호와가 있는 산이라고 하는 그 단어로 압축되어서 하르하바이트, 성전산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알-악사 사원은 이제 어떤 뭐 뜻일까요? 이거는 이제 그, 어, 아랍어에서 온 그 단어인데요. 가장 멀리 있는 모스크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Furthest Mosque라는 뜻입니다. 아랍 사람들에게는 알-악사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이 성전산의 그 터 전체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성전산의 역사는 이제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을까요? 어, 여러분들 그 창세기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 했던 모리아산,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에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산이 바로 이 모리아 산입니다. 어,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 했던 모리아 산, 그 모리아 산의 이름이 모리아, 히브리어로 보면 이런 뜻인데요. 그 히브리어의 그 뜻이 어, 자세히 보면은 두 개의 단어가 합해져 있는데요. 앞에 이레, 그리고 뒤에 어, 야는 이게 여호와, 아도나이라고 하는 그 단어의 줄임말입니다. 접미어예요. 그래서 이 뜻을 해석을 해보면은 어떤 뜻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보이시다 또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다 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리아라고 하는 그 뜻 자체가 내가 지시하는 산이라고 하는 그런 음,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여호와 이레라고 이야기를 할 때 또 이 이레, 보이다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같이 그렇게 사용이 되는데요. 어, 보다 또는 이게 이제 준비하다 그리고 제공하다라고 하는 그런 뜻까지 이어지는 단어가 바로 이 이레입니다. 어, 모리아는 이 성경에 딱 두 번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언제 등장하냐면 창세기에 한번 등장하고 그리고 솔로몬이 이 어, 성전을 지을 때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역대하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 아비 다윗에게 나타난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라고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도대체 이 다윗, 오르난 이건 또 무슨 얘기일까요? 솔로몬이 이곳에 성전을 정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어, 다윗이 한 번은 이런 일을 합니다. 자기의 그 백성들, 내가 이제 왕이니 내가 이제 이 백성들의 수를 세어서 이 사람들에게 이제 세금을 좀 먹여서 어, 이렇게 좀 세수를 좀 걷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요압 장군에게 어, 국민들이 몇 명이나 있는지 정확히 세워라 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어, 내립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 어, 생각이 그렇게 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천사를 보내서 다윗에게 벌을 내리는데 그때 천사가 서 있었던 곳이 바로 이 모리아 산이었습니다. 어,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때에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서 있는지라. 그리고 이십사 절에도 보면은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내게서 사리라. 값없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그 소를 사고, 이 타작마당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제 이 모리아산인 거예요. 그리고 이십오 절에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하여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솔로몬이 거기에다가 성전을 지은 이유 자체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다윗이 돈을 주고 값을 주고 산 땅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성전을 그렇게 아, 짓게 되는데요. 어, 재미있는 거는 이제 아라우나, 어, 사무엘엔, 사무엘하에서는 아라우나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어, 역대기에서는 오르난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역대하 이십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사자를 보내셨더니 사자가 멸하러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사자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내 손을 거두라 하시니 때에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 곁에 선지라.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육 절과 이제 많이 이렇게 비슷한데 이름이 오르난이라고 이렇게 바뀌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러면은 솔로몬이 이렇게 모리아산 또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성전을 지었는데 언제 지었을까요? 언제? 역대하 삼 장 이 절 바로 그 다음 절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나아간 지 사 년 이월 초 이일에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이월 초 이일은 유대력으로 하면은 그 이름이 무슨 이름이냐면 시브월입니다. 시브월. 근데 이 시브월이라고 하는 이 달은 우리의 태양력으로 하면 오월달, 유월달입니다. 어, 이 시브월은 또 이제 다른 말로 이제 이야르월이라고 이렇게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의 태양력으로 하면 오월달, 유월달. 그러니까 유월절이 지나고 난 다음에 어, 이 성전 짓기가 시작이 되었구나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음, 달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그, 어, 유월절 날짜나 이런 것들을 정확히 어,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달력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솔로몬이 지었던 이 성전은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하게 다 파괴가 됩니다. 그래서 역대하 삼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 이 느부갓네살이 와서 이제 파괴하는 그 모습인데요. 하나님의 전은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이렇게 성전이 부서진 그 날이 어느 날이냐면은 아브월 구일 날 부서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티샤베 아브라고 하는 그날, 성전 파괴일이라고 하는 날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브월날, 이 아브월날은 유대력으로 하면 이제 오월 달인데요. 우리의 태양력으로 하면은 칠월 달, 팔월 달입니다. 그래서 한여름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이 부서진 그 날에 모두가 이렇게 슬퍼하는 그런 날이 있습니다. 근데 재미있게도요, 예수님 시대에 있었던 그 이 성전도 역시 어, 티샤베 아브, 이 아브월 구일 날 그렇게 파괴가 되었다고 합니다. 솔로몬 성전이 파괴되고 난 이후에 이제 스룹바벨 성전이 있죠. 스룹바벨 성전이 있는데요. 스룹바벨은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는데 오백삼십육 년에 이제 성전의 기초를 놓았다고 합니다. 그 달 역시 시브월인데요. 날짜는 정확히 나오진 않지만 아마도 솔로몬이 건축을 시작했던 시브월 이일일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에스라 삼 장 팔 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이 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솔로몬이 지었던 바로 그 십이월, 이월 달에 우리의 태양력으로 오월, 유월 달인 그때에 어, 성전이 다시 재건되기 시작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어, 주전 사백사십사 년에 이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되죠. 어, 느헤미야 성벽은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만들어 놓았던 그 성전의 그 터를 중심으로 어, 느헤미야의 성벽이 그렇게 만들어졌을 겁니다. 어, 제가 이 느헤미야 성벽에 대해서는 잠깐 그 이 다윗성을 이야기할 때 거기에서 잠깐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룹바벨의 성전은 상당히 작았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어, 이후 성전산의 터는 하스모니안 시기에 이제 확장이 됩니다. 이 하스모니안 시기는 이제 헬라 시대에 대항해서 유대인들이 자기의 나라의 주권을 되찾았던 시기인데요. 어, 이 마카비 혁명으로부터 시작되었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주전 백육십칠 년에 마카비 혁명이 일어났고, 그리고 백사십이 년부터 하스모니안이라고 하는 왕조가 시작이 됩니다. 어, 그리고 나서 하스모니안 왕조가 시작되고 난 그 다음 이듬해 백사십일 년에 성전터를 확장을 하는데 남쪽으로 이렇게 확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하스모니안 시대 때인 뭐 성전을 뭐 증축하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남쪽으로 확장하면서 중요한 거는 성전터로 올라가는 이 터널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이 터널은 나중에 이 헤롯 시대 때에도 역시 똑같이 그렇게 사용되었던 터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헤롯 시대 때 이, 어, 이 헤롯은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성전 터도 굉장히 크게 확장을 하고 그뿐만 아니라 성전도 굉장히 크게 확장을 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스룹바벨의 성전이 있는 그 바깥으로 이 성전이, 성전터나 이런 것들이 증축되었다는 겁니다. 스룹바벨의 성전을 완전히 부서뜨리고 헤롯이 성전을 따로 세운 것이 아니라 스룹바벨에 있는 그 성전의 터 바깥쪽으로 중, 성전을 증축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헤롯은 이제 이 성전터를 확장을 할 때 동쪽만 빼고 남쪽, 서쪽, 북쪽으로 그렇게, 어, 확장을 하게 되고요. 이 솔로몬의 그 이 성전터에서부터 이제 조금 확장을 하면서 이렇게 반듯하게 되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제 솔로몬 성전터를 할 때 이제 그 증거들까지 다 보여드릴 텐데, 솔로몬 성전터는 정확하게 오백 규빗, 오백 규빗의 그 성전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솔로몬 성전 할 때 제가 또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 헤롯 성전은, 어, 주전 이십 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 주전 십이 년 정도까지 이렇게 증축의 그 공사가 그렇게 진행이 되었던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헤롯 성전은 언제 파괴가 되냐면요, 에이디 칠십 년에 이 로마 군단에 의해서 완전하게 다 파괴가 됩니다. 따라서 그 위쪽에 있었던 성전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없어졌겠죠. 이후에는 이곳이 이제 거의 버려진 상태가 되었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에 성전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이제 유대인뿐이었습니다. 근데 주후 에이디 백삼십이 년에 유대인들이 이 차 반란을 합니다. 이 바르코크바 항쟁이라고 하는 반란인데, 이 한 번 더 이렇게 반란을 할 때 이 반란을 잠재웠던 하드리안 황제는 유대인들이 너무 싫어서 예루살렘에서 다 내쫓기도 하고 예루살렘에 유대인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금지시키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하드리안 황제는 이 유대인들의 그 모든 흔적을 지우고 싶어서 어떤 일까지 하냐면은 이 성전이 세워져 있었던 이곳에 어, 주피터 신전까지 그렇게 세웠다는 그런 기록이 있기도 합니다. 로마 시대가 끝나고 난 이후에 이제 비잔틴 시대 때에 들어오면은, 비잔틴 시대 때에는 유대인들의 이런 모든, 어, 것들을 굉장히 시-, 박해하고 싫어하던 그런 때였기 때문에, 어, 이런 성전보다는 예수님의 골고다가 더 중요한 장소가 되었고, 이 유대인들의 흔적을 의도적으로 좀 지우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성전산에는 아무것도 지어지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이들은 쓰레기가 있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떤 이들은 이곳에 교회가 세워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흔적은 없습니다.
다만 알 악사 사원에 이 사용된 그 나무 빔들 중에서 비잔틴 시대 때에 사용했던 나무 빔들이 발견되어서 아마도 이 나무 빔들은 교회 건물에 사용되었던 그런 나무 빔이었을 것이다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비잔틴 시대가 끝나고 난 이후에 육백십사 년에 이제 이 페르시아가 침공을 하면서 이 예루살렘을 이제 페르시아가 다스릴 때 육백구십일 년에 이곳에 아랍 시대 때 아브드 알 말릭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바로 이 Dome of the Rock, 그 황금돔의 그 모습을 처음 짓게 됩니다. 이 돔이 이렇게 지어진 이유가 뭐냐면 무하마드가 자신의 백마를 타고 이곳에서 어, 승천하여서 계시를 받고 내려오는 꿈을 꾸었다고 어, 이야기가 전해지기 때문에 어, 바로 이곳이 이 모슬렘들의 귀한 성지 모스크가 그렇게 되게 된 거고, 바로 저 돔도 그렇게 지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실제 일어난 일도 아니고 이제 꿈에 그렇게 일어난 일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가 모슬렘들의 모스크가 그렇게 되게 된 거죠. 그리고 이 모슬렘들의 모스크가 이렇게 지어질 때 아마도 지금 우리가 이제 그 황금돔을 가면은 저 황금돔 터가 있는 곳이 상당히 높게 올려져 있는데요. 어, 약 한 보니까 한 사 미터, 오 미터 정도는 이렇게 높여졌어요, 플랫폼이. 근데 그 플랫폼은 아마 이때 어, 에이디 육백구십일 년에 이 황금돔을 짓기 위해서 어, 높여진 걸로 추정이 됩니다. 어, 초기 아랍 시대가 끝나고 난 이후에 이제 십자군 시대가 어, 되는데요. 십자군 시대 때에는 이, 어, 알 악사 사원과 그리고 저 황금돔이 있었던 그 사원들을 이 십자군들이 자신들의 그 본부로 그렇게 이 사용을 합니다. 특히 이제 이쪽 템플을, 어, 지키는 그런 기사단이었기 때문에, 어, 템플러 기사단이 본부로 그렇게 사용했던 그런 장소가 되게 되고요. 그리고 십자군 시대가 다 끝나고 난 이후에 나중에 이제 후기 아랍 시대 때 돌아오면서 여기가 이제 다시, 어, 모스크로 사용이 되었다가 나중에 천구백이십 년에 이 요르단의 국왕, 어, 압둘라에 의해서 황금이 입혀지게 되고 천구백오십 년에 이 황금돔이 다시 보수되게 되고요. 천구백육십칠 년에 육일 전쟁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여기를 탈환을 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 모슬렘들의 성지를 관리를 하는 이 와크프에게 여기에 관리를 그렇게 넘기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어, 성전산의 역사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이후에는 이제 솔로몬의 그 성전터, 그 헤롯 시대 때의 이제 그 이 성전터나 이런 것들을 한번 고고학적 흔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게 될 건데요. 어, 특히 이제 이 솔로몬의 그 성전터는 지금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터의 흔적들이 아직까지 남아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